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2월 12일입니다. 12.12 하면 어떤 <laughs> 날이 생각이 나나요? 예. 1979년에 있었던 12.12 사태가 있죠. 하여튼 이것도 굉장히 큰 역사의 변곡점이었던 것만은 사실인데, 누가 옳고 그런지, 어떤 것이 대한민국 역사의 보탬이 되는지, 그런 것들은 시대가 지나면은 이렇게 확인이 될 거라고 봅니다. 좀 더 시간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12.12 사태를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48년에 UN에서 대한민국을 승인한 날이 또 오늘이 되겠습니다. 1948년 8월 15일 날 대한민국을 건국을 하죠. 그리고서 이제 UN에 이제 당연히 건국을 했으니까 승인을 요청해 달라고, 국제사회에 인정을 해달라는 얘기죠. 아무리 독립을 했더라도 국제사회에서 인정을 안 해주면은 독립의 의미가 없어요. 그냥 옆에 있는 국가들이 아 그래 당신들 정말 나라를 주셨으니까 축하한다라고 하면서 너희를 나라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국제적으로 승인을 받아야지 그게 진정한 이제 독립국가 되는 거죠. 오늘이 이제 12월 12일로 12일인데 사실은 달력을 보면은 두 번째 금요일입니다. 12월에. 물론 이제 두 번째 금요일 하면 해마다 이제 날짜가 바뀌겠죠. 그러나 두 번째 금요일이 바로 오늘 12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공식적인 그런 기념일이지만은 이날이 어떤 날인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그날 한번 살펴보니까 어떤 날이냐, 분실물 보관소의 날이다라는 그런 얘기죠. 공항 같은 데 가보면 이제 분실물을 보고 신고하는 데가 있어요. Lost and Found라고 돼 있죠. Lost and Found Day, 이게 바로 분실물 보관소의 날이 되겠습니다. 네, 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물건을 잃어버린 경우가 여러분들 다 있겠죠. 네, 사실 평생 살면서 한 번도 잃어버리지 않고서 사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열쇠를 잃어버린다든가 아니면 지갑을 잃어버린다든가, 이어폰을 잃어버린다든가 핸드폰을 잃어버린다든가, 이런 것들은 진짜 그야말로 물론 이제 값비싼 걸 잃어버리면 특히 이제 더 신경이 쓰이죠. 그리고 값은 비싸지 않아도 굉장히 정들었던 물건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분실하게 되면 정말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러한 어떤 내용, 그런 것들을 어떤 되찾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잃어버림과 되찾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이산가족 찾기 방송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죠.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은 거죠. 이산가족 찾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얼마나 그 기쁨이 크겠어요. <clears throat> 뭐 다시 만난다라고 해서 뭐 100% 꼭 다 기쁜 건 아니겠지만, 그러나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다. 되찾는 것은. 저는 금년에 저는 여름이었는데 그 뭔가 많이 분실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안경을 한번 분실을 한 적이 있었어요. 물론 뭐 금액으로 따지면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뭐 한두 해도 아니고 몇 년씩 네, 사용하는 그런 물건인데, 물론 일단은 또 불편하죠. 안경이 없으면 보이질 않으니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 안경을 분실하고 나니까 아주 굉장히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아, 이걸 내가 좀 신경 써서 잘 보고 뭐 들고 다녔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그 장소에서 또 핸드폰을 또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이제 거기다 두고 왔다는 얘기인데, 그게 말하면 시내버스예요. 시내버스를 타고서 그냥 이렇게 끼고 있다가 주머니에 넣었는데 주머니에서 이렇게 빠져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드폰도 뭐 그랬겠죠. 이렇게 옷이 이게 구조적으로 쉽게 그 빠져나오는, 물건이 빠져나오는 그런 그 주머니 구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결국은 이제 그 버스 운전기사가, 이 기사보다도 또 이제 종점에 도착하면은 버스를 이제 청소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이제 전부 그걸 이제 수거를 해갖고 사무실에 갖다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하면은 그야말로 로스트 된 거죠. 로스트 된 걸 갖다 보관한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제가 혹시 해서 이제 그 챗GPT에다가 몇 번 버스 종점 알려달라 그러니까 그걸 알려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전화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다 그러더니 그 뭐 보관대를 이렇게 쭉 보더니 안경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그 핸드폰도 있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열심히 종점까지 이제 버스를 타고 가서 이제 신분증 확인하고 본인인 걸 확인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생긴 물건이다라고 얘기를 해갖고 이제 확인이 된 다음에 이제 그걸 내주더라고요. 물론 남의 걸 가져가는 경우도 있겠죠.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이제 신분 확인하는 거죠. 다 적어놓고 전화번호 적어놓고 이렇게 이제 물건을 내주더라고요. 자, 그렇게 분실물을 보관하고 있는 것도 되찾게 해주는 것. 이게 바로 이제 Lost and Found인데, 그 보관소의 날이 바로 오늘이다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도 이거 뭐 공식 공휴일은 아니죠. 아주 비공식적인 그런 그 기념일인데, 영어로는 Official Lost and Found Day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공식적인 그런 분실물 보관소의 날. 오피셜이라는 그 단어 붙였네요. 자, 어찌됐든 그 매년 12월 달 둘째 금요일이 바로 Lost and Found Day, 즉 분실물 보관소의 날이다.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이 날을 만든 사람이 이제 있다라고 하네요. 랜스 모건이라는 사람인데 교육자라고 합니다. 사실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뭐 값어치로 따지면 큰 건 아니지만은 그 분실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지가 않죠. 때로는 그 주인의 그 추억 같은 거, 그다음에 마음의 일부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정들었던 물건을 다시 한번 이렇게 찾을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 그런 Lost and Found, 즉 분실물 보관소의 날이라는 것을 이제 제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뭐 이 날은 단순하게 물건만 되찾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제 그 분실물을 이렇게 이제 습득한 경우 돌려줘야 된다라는 어떤 책임감, 그리고 공동체 정신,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분실물 보관소나 기관에 맡겨진 그 물건을 돌려주는 것, 그리고 자신이 잃어버린 것을 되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모두가 이 날의 중요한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렇죠. 또 버스에서 이제 습득을 한 거지만은 그 영업소에 이렇게 그 종점 영업소에다가 보관을 하고서 그 찾아올 때를 기다리는 그런 그 마음. 그다음에 잃어버린 것을 그 추억을 잃어버리면 좀 안타까우니까 그걸 사소한 거지만 되찾기 위해서 막 노력하는 거. 이 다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하여튼 이 Lost and Found, 분실물 보관소의 개념은 아주 오래된 거라고 얘기합니다. 고대 그리스나 로마 시대에서도 그 파피루스, 인류 최초의 종이죠. 파피루스. Paper라는 말이 이제 저기서 나온 이제 용어라고 보여지죠. 파피루스. 그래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습니다라고 이렇게 광고 비슷한 글이 써 있는 그런 게 이제 파피루스에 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리스나 로마 시대 때에 그때도 뭔가 잃어버린 물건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이제 근대로 와서는 1805년 나폴레옹이 파리에 처음으로 분실물 센터를 갖다 설립한 것이 근대적인 그런 분실물 센터를 운영하게 된 중요한 그 전환점이 된 거다. 그렇게 지금 역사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893년, 19세기 말에 와서는 파리 시경이 실제로 주인을 찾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노력을 갖다 시작을 했다. 그 이후에 이제 이러한 Lost and Found 운동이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렇게 전파가 돼갖고 지금은 뭐 어딜 가나 Lost and Found가 있습니다. 버스 같은 경우는 종점 영업소에 이제 Lost and Found를 만들어 놓겠지만은 전철 같은 경우는 이제 몇 군데 그 이제 그 역에다가 분실물 보관소 센터를 갖다 만들어 놓고 거기다 보관을 하고 있으면 찾아오는 사람들에서 이제 그 이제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공항 같은데, 뭐 항만 같은데 가면 전부 이 분실물 보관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통계를 본다면 런던 교통 시스템의 분실물 보관소는 매년 수십만 개의 물건을 처리를 해준다라고 하네요. 글쎄 우리나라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뭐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일본에는 분실물 그 제도가 그냥 오래전부터 있었다라고 하네요. 찾아주는 그런 그 서비스 기능이. 그래서 잃어버린 물건을 신고하고 되찾는 관습은 서기 718년 법률 기록에도 일본에서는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뭐 우리나라라고 뭐 없었겠어요? 당연히 있었겠죠. 자, 이날의 어떤 의미라고 할까? 무슨 뭐 몇 가지 살펴본다면 일단은 심리적으로 의미가 있죠. 심리적으로 내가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찾는다는 거. 이게 실용적인 차원에서 뭐 물건을 갖고 있던 값어치를 되찾는다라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잃어버린 물건에 관련된 추억 같은 거, 어머니가 물려주셨다든가 아니면은 뭐 아주 사랑한 여인으로부터 뭐 받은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정말 추억이 깃들어져 있죠. 그리고 그 물건으로 인해서 자신의 정체성도 거기에 드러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의 그 어떤 그 가치관과 맞지 않으면 들고 다니지 않겠죠. 거기에 정체성도 담겨 있다는 거죠. 그리고 습관도 거기에 이제 뭐 꺼내 본다든가 아니면은 뭐 아침마다 뭐 한 번씩 본다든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추억도 잃어버리고 분실물을 못 찾으면 추억, 정체성, 습관 이게 다 이제 분실되는 거죠, 같이. 자, 그래서 이러한 감정도 함께 인정을 하고 되찾아주는 운동은 그 감정을 되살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심리적인 의미가 마음을 회복한다라는 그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다음에 이제 공동체적인 책임이라는 문제가 있죠. 물론 그 분실한 것은 개인이 분실한 거지만은 그것을 찾아주는 그런 행위는 그냥 인간이 어떤 그 꾸미고 있는 어떤 커뮤니티, 그런 공동체의 어떤 윤리적 행동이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분실물을 갖다 이제 맡긴다든가, 그리고 그걸 되찾기 위해서 이제 서로 노력하는 사이에 인간의 어떤 신뢰성이 생긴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실용적인 측면이 있죠. 뭐 값어치는 큰 건 아니지만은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갖고서 다시 그걸 또 정리정돈해 놓고 소중하게 그렇게 보관하는 그런 실용적인 측면이 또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잃어버리고 없어진다면 내가 갖고 있는 경제적인 가치가 날아가는 거죠. 그러나 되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내가 이걸 정말 잃어버렸지 말아야지 하고서 이렇게 이제 소중하게 보관하는 그런 이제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그런 효과도 있다라는 얘기죠. 가끔가다 이거 내가 정말 잃어버렸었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되찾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 중에서 아주 제일 기분 좋은 게 생각지도 않은 그 돈이 <laughs> 나타난 거. 그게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캠페인 효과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분실물 보관소를 만들어 놓으면은, 뭐 지역사회나 학교, 직장 등에서, 뭐 이런 그 분실물 보관소 시스템을 갖다 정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캠페인을 벌일 수도 있죠. 우리 잃어버리지 말자. 그리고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자. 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뭐 이름표를 붙인다든가, 그다음에 뭔가 정리한 루틴을 만들어 갖고서, 아, 나는 정말 어떤 물건을 이렇게 내가 항상 보관하고 있으니까 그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잃어버리지도 않고, 그다음에 잃어버리고서 바로 아, 잃어버렸구나 하는 걸 알고 찾는 행위에 들어가죠. 정말 그 무덤덤하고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은 그걸 잃어버리고도 한참 뒤에 그걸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찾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뭔가 잃어버렸으면 야, 이걸 다시는 이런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뭐 이렇게 기록을 해놓는 그런 것도 하나의 그 습관을 만드는 데 굉장히 좋은 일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날을 기념을 하나요? 먼저 자신이 잃어버린 물건을 한번 이렇게 떠올려 보는 거예요. 내가 잃어버린 게 뭐가 있는가? <clears throat> 물론 가서 이제 찾아온 것도 있지만 찾아오지 못한 것도 있죠. 저 버스에서 잃어버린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머플러인데, 물론 이제 값어치로 따지면 큰 그 금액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머플러를 메고서 같이 뭐 마치 그 여러 가지 일을 하고 뭐 이제 어떤 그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그 이렇게 갖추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그런 물품이었기 때문에 그 물품을, 똑같은 물품을 갖고 있는 사람을 보면 아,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이제 쭉 갖고 다니던 것을 제가 한번 또 분실했는데 아마 또 다시 버스에서 분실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제 찾아가지 못했는데, 하여튼 뭐 근데 그렇게 시간이 가다 보면은 보관을 하고 있는 데서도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폐기를 하게 되겠죠. 네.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뭐 보관소 같은 데 이렇게 전화를 하거나 방문을 해갖고 혹시 아직도 보관되고 있나요? 하고 이렇게 물어볼 필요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네. 그다음에 이제 좋은 물건을 이제 돌려줄 필요가 있죠, 사실은. 네. 뭔가 그 주변에서 물건을 발견했어요. 분실물 보관소에 이제 가까운 그런 공공기관에다 이제 맡기면 되겠죠. 뭐 좋은 물건이 사소해 보여도 그걸 갖고 있었던 주인한테는 큰 의미가 될 수 있죠. 그러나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은. 얼마 전에 이제 그 지하철 화장실을 들렸는데, 그 앞에다 전화기를 올려놓고서 이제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들고서 이걸 어떻게 찾아줄까 고민을 하다가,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대로 뒀으면은 그 사람이 자기가 지나온 그 이 행로를 갖다 쭉 거꾸로 역추적하면은 찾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것은 이제 주변에 있는 경찰관한테 이렇게 인계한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니까 저기가 이제 보이죠, 요새는. 그 전화번호에도 혹시 이걸 분실을 하더라도 연락할 수 있는 전화번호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마 경찰이 거기다 전화를 해갖고서 돌려줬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이제 그 전철을 내려서 이렇게 보는데 그 벤치에 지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것을 내가 그 역무실에다 갖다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잡으려고 하다가 아니지. <laughs> 그래갖고서 제가 그거 그대로 두고 손도 안 댔죠. 역무실에 가서 저 몇 번째 그 벤치에 어느 방향으로 몇 번째 벤치에 지갑이 있으니까 그걸 좀 역무실에서 가서 역무원이 좀 좀 보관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지갑이니까 혹시 누가 들고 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역무원이 가서 이제 이렇게 가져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걸 이제 그렇게 좀 조심을 했던 이유가 요새는 그 물건을 찾아줘도 야, 그 지갑 안에 돈이 100만 원짜리 수표가 있었는데 이거 없다 막 그런 경우를 흔히 심심치 않게 SNS나 그다음에 그 방송 같은 거 통해서 우리가 익히 들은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심해야 되겠구나. 왜냐면 그 퍽치기라는 게 있어갖고 사실 이게 술 취한 사람들에서 이제 막 지갑을 뒤져서 가져간다든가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반대급부로 그런 현상이 또 나타나는 거예요. 좋은 일을 해도 야, 이 안에 엄청난 그 현금이 있었는데 왜 없느냐. 이렇게 되면 참 곤란하죠, 입장이. 그래서 이제 차라리 그건 공공기관의 공공 역할을 하는 그 공공기관 직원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싶어갖고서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도 자기가 가져가서 쓰면 절도죄에 해당이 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분실물을 주었다라고 해서 그걸 막 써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분실물 보관소에서 오랫동안 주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규정이 있죠. 어느 정도 이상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폐기 처분하든지 아니면은 그 제품이, 제품이라기보다 분실물이 어떤 경제적인 가치가 있다라면 기부를 한다든가 이런 그 이제 지금 그 절차가 있습니다. 네, 하여튼 그 분실물 Lost and Found 이렇게 한번 해시태그를 해갖고 SNS에서 한번 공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사람들이 많은 공감과 참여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게 자주 쓰는 물건을 이름표나 연락처를 이렇게 달아놓고, 물론 중요한 거에 대해서 그런 거죠. 모든 물건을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하여튼 그런 걸 달아놓는 습관을 들이자라는 얘기죠. 그다음에 이제 외출할 때 지갑, 핸드폰 열쇠 이런 거 꼭 체크리스트를 만들자. 저는 3이라는 숫자를 옛날에 떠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지갑, 자동차 열쇠, 안경. <laughs> 이렇게 해갖고 아침에 출근할 때 3, 내가 세 가지를 챙겨야지. 지갑 집어넣고, 지갑 없이 나가면 곤란한 경우가 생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열쇠. 자동차 열쇠 두고 나가서 또 한참 차 있는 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경. 요즘은 이제 노안이 오다 보니까 안경을 이렇게 벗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깜빡하고 그냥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 며칠 전에 이제 그 12월에서 망년회가 있었는데, 저희 그 고향 분들을 만나는데 안경을 그냥 두고 그냥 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아주 가까이 가기 전에는 사람을 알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흐릿해갖고. 뭐 친구들이야 뭐 내가 이랬다라고 하면 이해는 되는데, 이게 참 나이 많으신 어른들, 아주 선배분들, 요즘 뭐 근엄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쫓아와서 인사를 드리고 그러는데 제가 아주 굉장히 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친구 옆에 이제 앉혀놓고, 야, 저분이 누구냐, 누구냐 물어보고서 저분이 누가 그러면은 아, 쫓아가서 인사를 드리고 막 그랬는데, 이게 사소한 것 같지만 그 안경도 그렇게 중요한 거죠. 자, 그렇게 이제 집에서도 뭐 아니면 사무실에서도 정기적으로 짐을 한번 정리를 하고 서랍도 좀 점검해보는 그런 거를 하다 보면 분실할 그 가능성이 줄어들죠. 네, 그것도 다 일종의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리 철두철미하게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더라도 분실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죠. 그러니까 분실하는 것 자체가 우리 삶의 일부예요. 그리고 또 되찾는 것도 굉장히 삶의 중요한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분실물 보관소의 날, Lost and Found Day. 우리에게 뭐 단순하게 물건을 되찾는다는 것보다도 거기에 대한 추억과 기억, 책임, 또 공동체의 따뜻함 이런 것들을 돌아보게 해주는 그런 기념이 바로 Lost and Found Day, 분실물 보관소의 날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뭐 올해도 12월 둘째 금요일 잠시 좀 멈추고서 자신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이 있는지, 혹시 주었던 것을 돌려줄 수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분실물을 찾거나 돌려준 경험이 있으면 댓글로 좀 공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경우의 수를 최근에 경험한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영로TV에서 알아본 오늘의 날짜이야기, Lost and Found Day. 그리고 오늘이 12월 12일이었기 때문에 12.12 사태도 1979년에 있었지만 1948년에 UN으로부터 대한민국이 승인됐다라는 그런 중요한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